이십삼 학년도 삼월 모의고사 삼십 번 풀이를 시작할게요. 자, 에프엑스가 먼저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에프엑스 그래프를 x 범위를 나눠서 구하는 게 그건 상식이죠. 그렇게 해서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x가 마이너스 일이랑 일 사이일 때, x가 일일 때, x가 일보다 클 때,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 본다면 x는 엑스 이 엔승을 나눠야 되겠죠. 그럼 x 마이너스 일일 때는 영, 일일 때도 영, 여기는 마이너스 x, x가 여기 때도 x. 그러면 에프엑스를 여기 그려보겠습니다. 마이너스 일, 일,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 마이너스 x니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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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요렇게, 요렇게 그린 다음 마이너스 일은 영, 일 때는 영. 이렇게 에프엑스가 완성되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지엑스 그래프를 그리면 이 문제는 끝나죠. k가 자연수라고 했기 때문에 k가 일일 때, 이일 때, 삼일 때 차례차례 여기 나와 있는 대로 넣어서 그리면 그래, 그걸 봅시다. k가 일일 때 이렇게고 k가 이일 때는 좀 이따 하겠습니다. K가 일일 때는 지엑스는 에프엑스 그대로죠. 근데 절대값 x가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다 했으니까 x값의 범위는 일단 요렇게가 나오죠. 맞죠? 인정하시죠? 자, 그러면 먼저 지엑스 여기 그려볼게요. 영에서 이일 때까지 그래프는 에프엑스 그래프는 똑같이 그려야 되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있는 이 함수를 그대로 그려본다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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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이일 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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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린 다음 마이너스 이일 때 이렇게가 나오죠. 자, k가 일일 때 그래프 완성했고요. 네. 자, 그 다음 k가 이일 때, k가 이일 때는 이, 이, 삼, 사 이하겠죠? 사 이하, 사 미만 지엑스는 삼 에프 삼분의 x이기 때문에 먼저 이거는 일단 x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라고 봤을 때가 아니고, 자, x가 먼저 삼일 때, x가 삼일 때는 에프 일, 에프 일은 영이기 때문에 지 삼은 영이 나옵니다. 그러면 반대죠, 반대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일 때, 마이너스 삼일 때도 에프 마이너스 일, 에프 마이너스 일은 영이기 때문에 영이 나오죠. 지 마이너스 삼도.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이랑 사, 마이너스 이랑 마이너스 사 사이일 때 이 지엑스가 어떻게 그려지냐, 이게 중요한 건데, 그러면 이랑 삼 사이일 때, 삼이랑 사 사이일 때 이렇게 나눠서 본다면 이랑 삼 사이일 때는 에프 삼분의 x 값이 에프 삼분의 x의 안에 있는 삼분의 x가 일보다 작죠? 일보다 작으니까 요 식에 해당하겠네요. 그럼 마이너스 삼분의 x 곱하기 삼 하면 마이너스 x로 그려주면 이렇게 여기는 색칠을 해야 되죠. 네. 여기서 마이너스 삼까지 맞죠? 그러면 삼, 삼에서 사 사이일 때, 삼에서 사 사이일 때 보면 어, 요 안에 값이 일이 넘어가죠. 그렇게 된다면 요 x를 이용해야 되겠죠. 그러면 삼분의 x 곱하기 삼은 x. 그러면 삼이랑 사 사이일 때 삼 이렇게, 왜냐면 삼일 때는 비어야 되겠죠. 사일 때도 비어야 되죠. 여기 등호가 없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자, 양수일 때 부분을 그렸고, 이제 음수일 때 마이너스 이랑 마이너스 삼 사이, 마이너스 삼이랑 마이너스 사 사이일 때 그려본다면 마이너스 이랑 마이너스 삼 사이일 때 마찬가지로 요 안에 마이너스 x를 이용해야 되겠죠. 마이너스 삼분의 x 곱하기 삼 마이너스 x 그래프를 이용해서 그려본다면 이렇게 이렇게인데 여기는 색칠을 해야 되고 여기는 색칠을 하면 절대로 안 되고 이어주면 k가 이일 때 gx 그래프는 다 그렸죠. 예. 그 다음 k가 얼마일 때고 삼일 때 삼일 때 사 엑스 육 gx는 그러면 오 에프 오분의 x겠죠? 그죠? 그럼 여기 똑같이 에프 오일 때 에프 일, 에프 일은 아까 위에서 영이었고 영 곱하기 오는 영이죠. 그러니까 지 오가 영이 나옵니다. 그 다음 그 다음 일단 사이랑 오, 사랑 오 사이일 때 본다면 오분의 x 값이 일보다 작죠? 일보다 작은데 영보단 크죠? 그죠? 그러면 마이너스 x, 그러면 마이너스 오분의 x 곱하기 오는 마이너스 x 그래프를 그린다면 여기 마이너스 사, 여기는 색칠해야 되고 여기는 비워야 되죠. 그죠? 자, 그 다음 마이너스 사랑 마이너스 삼이랑 마이너스 사 사일 때 마이너스 사랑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사랑 마이너스 오 사일 때 먼저 그린다면 마이너스 사가 값이 요 오분의 x 값이 요 사이에 있죠? 그렇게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오분의 x 곱하기 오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오랑 마이너스 사일 때는 마이너스 x 그래프를 그려주면 됩니다. 여기 이렇게 오, 여기 색칠 뽕 뚫리고 이렇게. 아, 그리고 제가 아까 요 사이에 마이너스 사랑 마이너스 삼 사이를 못 그렸는데 모르고, 그럼 마저 그려준다면 이렇게 이렇게 나오겠죠? 그죠? 근데 어차피 <clears throat> 영이랑 십 사이라고 했기 때문에 요 밑에 음수 값은, y 값이 음수인 값은 뭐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 그럼 일단 여기서 요 영이랑 십 사이일 때 y는 t가 gx랑 만나지 않는 그래프 t의 값을 일단 몇 개 구해보자면 t는 자, 먼저 영일 때, 아 무조건 만나죠. 일일 때 여기 뚫리고 뚫리니까 만나지 않습니다. 여기 뚫리고 다른 색으로 해보자면 뚫리고 뚫리니까 그거도 만나지 않죠. 그러니까 t는 일일 때 성립합니다. 자, 그럼 이일 때 여긴 뚫리는데 여긴 만나죠. 그러니까 이는 안 되죠. 삼일 때 여기 뚫리고 여기 뚫리니까 그으면 성립하죠. t는 삼. 자, 일단 그러면 아 그리고 사일 때 여기 뚫리고 여기 안 뚫리니까 그으면 여기 만나서 성립 안 합니다. 그래서 t는 사일 때가 안 되고, 그럼 t를 오일 때 본다면 일단 아주 강한 확률로 홀수만 된다라고 예상을 할 수 있는데, 그래도 정확히 구해보자면 t가 오일 때 그러면 사이랑 오일, 사랑 오 사이일 때, 오랑 육 사이일 때 어떻게 그려지냐에 따라서 제가 예상한 홀수가 맞냐 아니냐 그거는 이제 그때 알 수 있겠죠. 그러면 만약에 뭐 여기 여기 있다 치면 오랑 육 사이일 때 일이 넘어가네요. 그러면 x 값을 이용해서 오분의 x 곱하기 오는 x, 그러니까 오일 때는 오고 대신 뚫려야 되고 육일 때도 뚫려야 됩니다. 그죠? 어 그러면 보자. 오일 때 뚫리고 뚫리고 그으면 아, 그으니까 만나지 않죠. t는 오. 그 다음에 그러면 이렇게 나오면 일, 이, 삼 넣었을 때 개형이 이제 이렇게, 요 제가 그린 지엑스가 이렇게 나올 거니까 이제 사, 사랑 k가 사일 때 만약에 오일 때는 이제 어떻게 그릴지 예상을 할 수 있겠죠. 왜냐면 k가 일, 이, 삼을 넣었을 때 개형이 제가 지엑스가 제가 그린 것 같이 나왔으니까 이제 사랑 오일 때는 눈치껏 이제 그릴 수가 있습니다. 이제 그래서 끝까지 구해보자면, 그래서 제가 풀었을 때 이제 규칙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걸 찾았거든요. 그래서 먼저 본다면 육일 때, 그러니까 이게 넘어가도 이해해 주세요. 여기 본, 보신다면 여기 안 뚫리고 뚫리고 안 뚫리고 안 뚫리고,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충분히 예상할 수 있죠. 뚫리겠고 뚫, 뚫리겠고 그러면 안 뚫리고 그러면 여기 칠, 여기 팔, 구. 그러면 팔일 때 뚫, 여기는 뚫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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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리니까 여기도 뚫리고 팔일 때도 뚫리고 구일 때도 뚫리겠죠. 그죠? 그럼 요렇게 그러면 팔, 구, 구, 구. 그러면 여기 사이에 칠이 있고 여기 잘못 그렸죠? 여기 칠일 때 뚫리고 여기 칠일 때 여기 뚫리고 그러면 팔일 때까지 이어집니다. 칠 됐죠? 그러면 팔일 때까지 이렇게. 하지만 어차피 팔일 때는 보세요. 이일 때, 짝수일 때 y는 t를 그었을 때 만나죠. 이일 때, 사일 때. 그럼 당연히 육일 때도 만날 겁니다. 팔일 때도 만날 거고요. 그럼 당연히 십일 때도 만날 거겠죠. 그렇게 된다면 여기 반대쪽도 여기 반대쪽에 안 그려, 안 그려도 충분히 예상할 수 있습니다. 왜냐면 여기서 오른쪽에서도 일일 때 둘 다 뚫렸고 삼일 때 둘 다 뚫렸고 오일 때도 둘 다 뚫렸기 때문에 칠일 때는 이미 여기 뚫린 거 확인했고 그럼 여기도 당연히 뚫리겠고 그러면 구일 때 여기 무조건 뚫리겠고 팔에 연결해서 그죠? 그러면 구일 때 여기 뚫린 거 확인했으니까 여기서도 당연히 구일 때 뚫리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여기랑 십사일 때 홀수만 된다, t의 값이. 그래서 일, 삼, 오, 칠, 구 해서 다 더하면 일, 삼, 오, 사, 구, 십육, 이십오. 최종적인 답은 이십오가 나옵니다.